할렐루야. 아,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기도 요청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과 내일 사이 저한테는 좀 벅찬 일들, 어, 중요한 일들, 저한테 중요하면 여러분들한테, 우리 그 생명샘 프로젝트 식구들한테 다 중요한 일입니다. 그죠? 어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기도 요청 드리면서 영상 어, 그림은 그동안에 우리 집 마당에 잔디가 많이 자랐습니다. 그리고 화초, 과수가 어떻게 성장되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기도 하실 것 같아서 예, 마당 그림을 영상으로 하고 기도 제목 몇 가지를 전하겠습니다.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계신 여러분들 기도가 가장 중요합니다. 첫 번째 기도 제목, 지난번에 알렸습니다. 우리 마을 동사무소에 컴퓨터 한 대를, 한 세트를 기증하는 것을 오늘 오후 한 시 반에 기증합니다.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세 시, 오후 세 시 반입니다. 어, 단순하게 그냥 컴퓨터 한 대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전달하는 게 아니고, 어, 좀 대화도, 동장하고 대화도 좀 있어야 될 것 같다. 왜냐하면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의 주 본부 사무실이 관할에 있기 때문에, 우리 집이기 때문에, 어, 당연히 우리 지역도 여기가 농촌이라 가난한 이웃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동사무소, 어, 동장의 도움으로 우리 마을에도 뭐 한두 가지 전해볼까 하고 그 문제를 <clears throat> 의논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저희들을 수시로 도와주는 이 건축할 때, 에, 제 통역을 맡아서 봉사해 주신 우리 그 선생님, 사모님 한 분이, 예, 통역으로 오시게 되는데, 에, 그분 통역하실 때 어려움이 없도록 좀 기도해 주십시오. 동사무소, 어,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관계, 예, 그리고 십자가 바위 안내, 예, 간판 세우는 문제, 예, 그런 것들, 예, 순탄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. 간판은 그렇게 크게 뭐 비싼 것 아니고요. 지금까지 많은 생각을 했는데 그냥 돌이나 이렇게 오랫동안 변질되지 않는 돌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서 작은 거 하나 세워서 여기에 그런 게 있다 표시만 하려고 생각합니다. 언제 관광이 재개될지 모르고 또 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가지는지 모르겠어요. 다만 우리 이 생명샘 프로젝트 식구들은 관심 가지실 것 같아서 다음에 오시면은 안내 비석이라도 간판이라도 하나 세워두는 게 또 앞으로도 기념할 수 있는 것이 될 것 같아서 생명샘 십자가 바위 표시하겠습니다. 그래서 동장과 동사무소 직원들하고 좋은 대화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, 두 번째는 생명샘 프로젝트 법인 설립 오늘 오후에 이 행사를 마치고 난 바로 시내 나가서 대행회사에 서류를 맡기고 일부 착수금을 드릴 거예요. 이 일 진행하는데 막힘이 없이 순리롭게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허가 절차 모든 것을 허가받도록, 그래서 정상적으로 합법적으로 생명샘 프로젝트 진행할 수 있도록 이제 오늘부터 접수해서 시작할 겁니다. 이제 대행업체에 접수하면 실제 이런 대행업체에서 또 준비해서 진행하시겠죠. 꼭 두 번째 생명샘 프로젝트 법인 설립 관계 이 진행에 대해서 한 번 더 손 모아 주십시오. 세 번째, 내일입니다. 내일 어, 우리나라 같으면 서울대학, 여기는 동덕대학, 국립대학의 어, 한국어학과 학생들 고학년 삼 학년인데 사 학년 올라가는 학생들 모임에 가서 생명샘 프로젝트를 소개할 거예요. 그리고 그 학생들 중에 가난한 학생들을 선정해서 돕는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연결시킬 거예요. 거기 가서 잘 소개가 되고, 또 한국어학과 앞으로 많은 지망생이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지망생들이 들어오고, 또 그들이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경제적인 그런 도움을 주고, 또 라오스와 한국 관계 그 학생들을 통해서 좋은 우호관계 맺어줄 수 있고, 앞으로 우리 등달아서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도 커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중요하죠? 여러분들 기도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 이 시간부터 제가 여기 자막을 올려드릴 테니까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